안녕하세요. 암극복이야기 건강전도사 박점수입니다. 오늘은 MSM의 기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력입니다. 기력. 여러분들이 무슨 MSM이 뭐 기적이 있겠나, 뭐 기력이 좋아지면 얼마나 좋아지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시면은 설마 설마 하시지만은 가만히 음미해 보시고 저하고 같이 생활하셨던 수많은 환자분들, 그리고 뭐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분들, 그리고 저희 친구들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한 거니까 제가 어떻게 투병 생활을 하고 지금까지 왔는지, 어떤 행동을 했는지는 다 나와 있습니다. 저하고 다 어울렸던 사람들이니까. MSM의 기적, 저도 처음에는 믿지 않았어요. 믿지 않았는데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이 제품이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제가 MSM, 비타민C에 대해서 암을 다 고치고 난 다음에 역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했던 겁니다. 역으로 공부를 해서 도대체 이 물질들이 어떤 물질들이기에 이런 기적 같은 일을 만들어낼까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하루 후지오사는 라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은 이제 클럽과 개인 파티에서 반세기가 넘도록 전문적으로 드럼을 치는 분이었습니다. 나이가 76세인데 로스앤젤레스에서 사시는 분이죠. 이 음악가가 쓴 글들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내 나이쯤에는 드럼 치는 것이 매우 힘이 드는 것이다 라는 표현처럼 힘이 들어서 일주일에 며칠 밤밖에는 연주를 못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보조제가 그의 일상적 드럼 연주에 기력을 보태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거죠. 바로 MSM이에요. MSM을 복용하고 난 다음에 한 두어 주가 지나고 난 다음에 훨씬 스태미너 기력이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나는 하룻밤에 솔로로 서너 번 연주하는데 이것은 힘이 들고 에너지를 앗아가는 일입니다. 친구들은 나를 6살의 경이적인 인물이라고 부른다고 하죠.
내가 드럼을 보다 오랫동안 그리고 강하게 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후지사와처럼 많은 환자들이 MSM을 복용하고 기력이 좋아졌음을 보고합니다. 우리는 무엇이 이런 결과를 가져오는지 알지 못하지만 분명히 사람들은 통증이 적어지고 쾌적해진다. 건강한 사람이나 운동 경기인도 에너지가 증가한다고 말합니다. MSM을 복용하고 에너지가 촉진되는 것이 즐거워서 어떤 사람들은 편지를 했다고 합니다. 나는 평생 기력이 부족했으며 MSM을 복용하기 전까지는 얼마나 기력이 떨어졌는지 알지도 못했다. 내가 처음 깨달은 것은 기력이 증가했다는 것이다. 나는 산악 자전거를 타는 사람으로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지역 산에서 길고도 가파른 자전거 타기를 한다. 내 힘과 지구력이 증대되었다. MSM이 어떤 방법으로 산소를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데 도움을 주어 더 가파르고 어려운 곳을 올라가는 중에도 숨이 덜 찼다. 한 번은 MSM이 떨어져서 한두 주 동안 복용하지 않았다. 나는 거의 즉시 비교적 쉽게 올라갔던 언덕도 이제 어렵고 숨을 가다듬기 위해 멈춰야 했던 것을 알게 되었다. 이런 것이 이제 그 전에 제가 이 MSM을 복용하기 전에 제가 읽었던 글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직접 체험했던 것을 몇 가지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한테 환자 한 분이 찾아오셨어요. 강모모 씨라는 분인데, 이분은 그 식이요법을 하고 왔어요. 제 앞자리에 들어왔어요. 앞자리에 들어왔는데, 침착하고 굉장히 현명하신 분인 것 같은데 너무 늦게 오셨어요, 저한테. 너무 늦게 오셨는데 제가 이야기하니까 딱 알아듣더라고요, 제 이야기를. 알아들으셨는데 식이요법을 한다고 녹즙을 하루에 15장씩 먹었다 그래요. 그래서 곡기가 완전히 끊어진 상태에서 저를 찾아왔어요. 찾아왔는데 식사를 하셔야 되는데 식사를 못 하시더라고요. 도저히 이겨내지를 못하세요. 그래서 안 되겠구나라고 저도 이제 도저히 가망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장손이에요, 장손. 그러다 보니까 그 친척의 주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 뭐 그 부인뿐만 아니고 뭐 삼촌 뭐 할 거 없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그 강모모라는 분이 자기 그 찾아온 사람들한테 전부 다 불러다가 저를 소개를 시키더라고요. 그 중에 삼촌 한 분이 있었어요. 지금 우리 회원분이시죠. 회원분이신데 이분은 뭐 지금 뭐 계시니까 뭐 성함을 제가 밝히겠습니다. 강인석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테니스 광이에요. 테니스 광. 테니스 광인데 무릎이 아파서 테니스를 못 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MSM을 한번 복용해 보겠다 그러면서 MSM하고 비타민C를 복용을 하기 시작했어요. 불과 한 달도 안 됐어요. 한 달도 안 돼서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지금까지 이제 한 3년 정도가 돼갑니다. 지금 테니스 즐기고 계세요. 이것이 또 한 가지 사례고, 또 하나는 또 회원분이죠. 우리 회원분인데 뭐 사례야 굉장히 많죠. 이분은 그 무릎 수술을 받으라 그래서 수술을 안 하고 비타민C MSM을 복용하고 난 다음에 무릎이 완전히 나섰어요. 그래서 못하던 등산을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저 본인이죠. 제가 비타민C MSM을 복용하고 나서 일어난 일들을 뭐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지만 다시 한번 상기시키겠습니다. 제가 폐기종이 있어요. 폐기종. 숨을 옳게 못 쉬죠. 폐기종이 있으니까. 담즙 주머니를 차고 병원 위에 그 교회 조그만한 운동장을 우연히 한 다섯 바퀴 뛰다 보니까 걸음만 걸었죠. 걸음만. 걷다가 우연히 한번 뛰어보니까 다섯 바퀴 뛰고 나서 병원에 들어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폐기종이 있어서 숨을 옳게 못 쉬었는데 숨찬 게 없어졌어요. 그 다음날 가서 20바퀴 뛰고 그 다음날 가서 40바퀴 뛰었어요. 그러고 결국 마라톤 42.19km까지 뛰었습니다. 바로 기력이죠, 기력. MSM. 그런데 그러니까 제가 이 MSM이나 비타민C에 대해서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죠. 그리고 건강전도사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계속 한 거예요. 찾아봤죠, 모든 문헌들을. 그러면 저하고 있었던 그 수천 명의 환자들이 저하고 같이 뭐 노래방도 다니고 식사도 하러 다니고 막 이렇게 좀 저의 생활을 다 아십니다. 그분들이. 지금 다 우리 회원분들이죠. 그분들이 같이 있었던 분들이. 제가 대구에서 서울까지 오는데 차로 오면은 4시간 걸립니다. 4시간. 4시간 오는데 저는 왔다가 당일로 내려가죠. 내려가는데 올라올 때 그냥 이렇게 경부고속도로 타고 오지 않아요. 어떨 때는. 동해안으로 갑니다. 동해안으로. 동해안으로 가서 쭉 돌고 이렇게 해서 속초로 해서 이렇게 다시 서울로 옵니다. 전혀 피곤하지 않아요. 예, MSM을 먹으면 잠이 안 온다 그러죠. 잠이. 당연히 안 옵니다. 왜 안 오느냐? 바로 에너지가 넘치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에너지라는 것이 뭡니까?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에 피곤하니까 잠이 오는 거예요. 피곤하지를 않아요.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아마 MSM 비타민C 복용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경험하셨을 겁니다. 잠이 안 와서 애를 먹죠. 근데 사람들은 고정관념으로 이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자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죠. 그렇지 않아요. 저는 잠 안 잡니다. 요즘은 이제 오히려 잠이 와서 도리어 걱정을 합니다. 이걸 복용하고 나서 한 4년까지는 거의 잠을 못 잤어요. 하루에 한 3시간, 4시간, 그것도 뭐 비몽사몽간에 그렇게 잡니다. 그런데 이상한 게 피곤하지를 않아요. 머리도 아프지도 않아요. 그래서 공부하는데 큰 도움이 됐죠. 뭐 잠이 안 오니까 할 일이 없으니까 뭐 매일 공부나 하고 또 그날 있었던 일, 환자들 습성을 전부 다 분석하고 이런 큰 도움이 돼서 지금 제가 건강전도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뭐 사례야 굉장히 많지만은 오늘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작년에 우리 친구들하고 그 전국에서 한 7, 80명 모여서 칠순잔치를 했어요. 칠순잔치. 제가 학교를 조금 일찍 들어가가지고 우리 친구들은 전부 다 이제 나이들이 저보다 한 살씩 이래 많죠. 한두. 칠순잔치를 했는데 1박 2일로 했어요. 1박 2일. 그날 이제 저녁 식사 겸 뭐 사회자하고 가수들이 와가지고 이제 파티를 했는데 저도 체력이 그 정도 좋아진 줄은 몰랐어요. 오래간만에 다 죽어가던 사람이 살아나서 <clears throat> 그 많은 친구들을 한 번에 만나니까 제가 기분이 무척 좋았던가 봐요. 그래서 술을 한 잔씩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날 있었던 술이 양주, 폭탄주, 소주, 맥주, 막걸리, 모든 술이 다 있었죠. 파티가 끝나고 이제 각자 방으로, 룸으로 전부 다 들어갔는데 거기서 또 술상이 벌어졌죠. 친구들이 전부 다 축하하러 와서 이제 뭐 한 6명, 7명 이렇게 모여서 술 마시다가 친구들이 피곤해서 가고 또 다른 친구들이 오고 해서 저는 밤새도록 술을 마셨어요. 밤새도록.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 같이 또 행사를 또 다녔습니다. 목요일에 찾아가서 장학금도 주고 이렇게 찾아다녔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좀 자만을 했죠. 아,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 술을 그렇게 마셨는데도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또 생활을 한단 말이에요. 일정을 다 소화했어요. 자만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 술을 한 잔씩 저녁마다 뭐 소주 한 병, 뭐 막걸리 한 병 이런 식으로 마시다 보니까 그 기간이 3년을 마신 거예요, 제가. 내가 이거 오늘 처음으로 회원님들한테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도 새벽마다 내가 운동을 하죠. 등산을 하거나 뭐 또 달리기를 하거나 했는데 결국은 탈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랫배가 튀어나오기 시작하더니만 점점 소화도 안 되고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총무님하고 이번에 제주도 갔을 때 책을 쓰러 가서 총무님한테 제가 이야기했죠. 아, 술을 끊어야 되겠다고. 그리고 술을 지금 끊은 지가 5개월 됐습니다. 지금 이제 뱃살 다 뺐어요. <laughs> MSM 비타민C라는 것이 그런 겁니다. 기력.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마 경험들 많이 하셨을 건데, 여러분들도 그 밴드에 댓글 경험하신 분들 댓글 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제가 이제 전국으로 이렇게 강의를 몇 번 다녔는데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대구에서 문산 소망요양병원까지 강의를 하러 가게 되면은 6시간, 7시간 걸립니다. 제가 운전하고 가가지고 거기서 4시간 정도 강의를 하면은 1초도 저는 쉬지 않아요. 4시간 그냥 서서 강의를 하고 옵니다. 그리고 다시 대구로 내려오는 거거든요. 전혀 피곤하지 않아요. 아마도 그뿐만 아니라 뭐 회원님들하고 이렇게 여행도 다니고 뭐 이렇게 했지만은 병원에 있으면서 제가 피곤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을 크진 본 적이 없을 겁니다. 그것이 바로 MSM의 기력입니다. 기력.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을 제대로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정말 이것이 그 정도로 기력이 좋은 건가 아닌지, 물론 뭐 경험하신 분들 많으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다른 회원분들이 또 많은 참고가 될 것이고, 아니신 분들은 최소한 손해보는 일은 없습니다. 없으니까 MSM의 기적에 대해서 한번 경험들 해보시고 저의 5대 요법을 합쳐서 암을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바라고, 암뿐만 아니고 다른 병도 마찬가지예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뭐 무릎이 아프다거나 뭐 테니스를 못 하시거나 등산을 못 하시거나 이런 것 없습니다. 제가 아킬레스건이 끊어져 있는데 아킬레스건의 근육 조직이 단단해졌기 때문에 마라톤을 하는 거고, 폐기종이 있는데 불구하고 마라톤을 하는 것은 당연히 폐가 복원이 됐기 때문에 마라톤을 하는 겁니다. 무릎의 연골도 뭐 모든 분들 뭐 현대의학에서 절대 재생이 안 된다 그러지만은 재생이 됐기 때문에 마라톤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번 더 해보세요. 해보시고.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것은 뭐 전 인류가 비타민C MSM은 꼭 복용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추천 그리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좀 알려주세요. 알려주셔서 제 유튜브 그리고 암극복 이야기가 많이 알려줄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